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와이파이입니다. 어느 날 학교 컴퓨터 공학 시간에 클라우드에 저장된 파일 하나가 실제로 전기를 소비한다는 말을 듣고 모든 게 무제한처럼 느껴지던 디지털 세상에 실제로 탄소가 배출된다는 사실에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첫째, 사람들 일상 속에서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확인하고, 둘째, 디지털 탄소 배출의 개념과 실제 배출 구조를 분석하고, 셋째, 실제 배출량의 원인 탐구를 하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목표인 가장 효과적인 해결 방안을 제안하고 실천까지 해보았습니다.
먼저 탄소 발자국이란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입니다. 데이터 전송을 위한 네트워크 장비의 전력 소모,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 등을 포함합니다. 디지털 탄소 발자국의 대중 인식을 확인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 중 약 70%가 처음 들어봤다고 응답했으며 막대 그래프로 표현했을 때 이에 대한 네이버 검색량이 그냥 탄소 발자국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대기 중 유해 배출물에 미치는 영향을 명확히 시각화하기 위해 위성 데이터로 데이터 센터 단지로부터의 거리에 따라 온실가스의 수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 센터가 밀집해 있는 곳과 각각의 위치하는 규모는 비슷하지만 데이터 센터 수가 훨씬 적은 곳을 분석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비슷한 규모의 도시를 비교할 때 데이터 센터의 수가 훨씬 적은 도시 주변 지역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이 현저히 감소하는 경향이 확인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2008년 전체 탄소 배출량의 단 1%에 불과하던 디지털 탄소가 2040년에는 14%, 즉 3.1억 톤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상승세를 원형 그래프를 통해 시각화한 결과 저희는 디지털 탄소 발자국이 가까운 미래에 아주 심각한 환경 위협으로 대두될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일상에서 자주 사용되는 플랫폼들의 탄소 배출량을 비교하여 이의 주요 원인을 분석하였고, 그 결과 이메일의 1인당 연간 탄소 배출량이 135kg으로 틱톡이나 유튜브보다 3배나 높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메일을 디지털 탄소의 주요 원인으로 판단하고 그 영향을 분석한 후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이메일 탄소 배출의 현 주소를 알아보기 위해 공공데이터를 탐구해보았는데, 라인 그래프를 사용해 2035년과 지금을 비교해 한눈에 약 25억 톤을 감축해야 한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디지털 친환경을 실천한 적 없는 사람들이 전체 응답자 중 무려 71%였습니다. 이 심각성을 조사하기 위해 이메일별 탄소 배출량을 확인하여 계산해보니 매일 약 2kg의 탄소가 발생하고, 이는 전 세계에서 비행 때문에 생기는 탄소 배출량의 무려 2배나 됩니다.
이에 저희는 이메일 사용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면서 현실적인 디지털 친환경 실천 방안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먼저 직장인 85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67%가 자신들이 주고받는 이메일의 절반 이상이 불필요하다 느낌에도 불구하고 10단어 이하의 짧은 이메일을 매우 자주 보낸다 답하였습니다. 또한 디지털 탄소 발자국에 대한 인식교육 이후 51%가 디지털 친환경 실천의 중요성에 공감하였으며 레이더 차트에서 시각화되었듯이 42%가 불필요한 이메일 삭제를 가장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꼽았습니다. 이를 통해 첫째, 디지털 탄소에 대한 낮은 인식을 개선하고, 둘째, 짧은 이메일 전송을 줄이며, 셋째, 불필요한 이메일 삭제 습관을 유도하는 것을 저희의 해결 방안의 핵심 목표로 삼기로 하였습니다.
이 해결 방안 탐구를 위해 자세한 설명을 담은 포스터 A, 탄소량만을 강조한 포스터 B, 행동 변화를 촉구하는 포스터 C를 제작해보았습니다. 이 포스터들을 4주간 학교 내 학생들이 가장 자주 이용하는 장소에 부착하였고, 그 결과 포스터 C가 이해도가 4.5점으로 주목성이 약 67.9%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나 픽토그램으로 나타내었을 때 실질적인 행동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것을 본 후 저희는 단순한 인식 제고를 넘어 행동 변화로 이어지는 다른 방안을 모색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불필요한 짧은 이메일의 전송을 줄이고 주기적인 메일함 비우기 실천을 위해 해열제 프로그램을 개발해봤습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은 HTML과 자바스크립트로 구현되었으며 이메일의 파일 크기를 기반으로 각 메시지가 유발할 수 있는 탄소 발자국의 정도를 계산합니다.
해열제 프로그램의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저희는 1차 솔루션 실험에 참여하였던 동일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추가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의 78%가 프로그램 사용 후 불필요한 이메일을 삭제한 적이 있고 80%는 이 프로그램이 디지털 탄소에 대해 경각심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다 응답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해열제 프로그램이 사용자들에게 문제의식을 심어주고 불필요한 이메일 삭제를 습관화하게 하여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인 디지털 친환경 실천에 아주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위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 디지털 탄소 발자국 증가량에 비해 대중의 인식은 매우 낮다. 둘째, 이메일 관리 부재가 디지털 탄소 배출에 큰 영향을 끼친다. 셋째, 포스터 캠페인보다는 이메일 사용 시 직접적인 권고문이 훨씬 효과적이다. 그러므로 이번 활동을 통해 디지털 탄소 문제 해결을 위한 교육과 우리 모두의 이메일 삭제 같은 작은 실천의 중요성에 대해 깨달았습니다.
이상으로 팀 와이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